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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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재무회계를 가르치고 있는 김현식 회계사라고 합니다.
저는 김용남 회계사입니다.
세법을 가르치는 임유진 세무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봄 기본 종합반을 수강하고 회계사 일 차 시험을 반드시 합격하기 위한 필승 전략이 있는가?
출발.
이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곳에 모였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볼게요. 봄기본 종합반을 들었을 때 일 차 합격률이 높은가요?
높고 싶죠. 높고 싶은데 생각보다 높지 않죠.
아, 그 왜 그런 걸까요?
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우선 봄종합반 친구들이 뭐 요번에 뭐 이제 새롭게 오는 아이들이 항상 뭐 일월 일일 날 시작해서 다음에 이월이면 딱 일 차 붙고 멋지게 이 차 준비하는 뭐 이런 상상을 하지만 실제로는 많은 경우 실제 합격률은 생각보다 낮아요.
아, 여기서 잠깐만요. 아니, 지금 저희가 봄 기본 종합반을 수강하고 회계사 일 차 시험을 반드시 합격하기 위한 필승 전략이라고 이야기해놓고는 지금 합격률이 저조하고 실패하고 이 지금 이야기가 이렇게 흘러가는 겁니까, 이게?
그게 실패하는 애들이 생각보다 많으니까 왜 실패하는지를 알아야 그거를 이 잘못 가는 길을 우리가 알아야 정답으로 가는 거 아니야.
아하, 타산지석?
반면교사?
그때 그 선배?
그럼 그럼 그때 그, 그 학생, 그때 그 학생.
그때가 아...
아,
그 학생이 열심히 공부했는데 나중에 떨어져가지고 왔을 때 참 마음이 아프단 말이야. 표적 왜 그런지 우리가 알아야 반면교사로 안 그렇게 갈 수 있는 거야.
아, 음.
그러면은 선생님들께서는 아무래도 좀 이 업계에 많이 계셨잖아요. 어떤 게 가장 큰 이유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봄종합반이 육 개월인데 육 개월 동안 공부해야 될 양이 너무 많다는 거야. 우리가 봄종합반을 예전에 처음 시작할 때 너무 늙어 보이나?
한 이십 년 전? 어.
이십, 이십 년 전에 이제 종합반 처음 시작하고 할 때 그때는 지금보다 과목별 범위가 좁았어요.
어...
과목별 범위가 좁아가지고 어, 뭐 상대적으로 육 개월이면 사실 오후 수업을 별로 안 하고도 진도를 나갔어요.
거의 안 했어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지난 한 이십 년 동안 어떤 일이 생겼냐. 출제위원들이 자꾸 시험에 안 나오는 주제를 낸 거야. 그러고 났더니 각 과목의 범위가 옛날에 거의 일 점 오 배 내지 두 배가 됐어. 그래서 옛날에 공부해서 합격한 사람들이 자기 아들들 공부시키면서 왜 이렇게 못 붙는 거야? 막 그러는데 내가 그 아버지한테 가서 말하라고 해. 네가 공부해봐.
예, 교과서 보고 다들 깜짝 놀라요, 진짜.
어, 공부 엄청 많지 않아, 양이?
예, 맞아요.
응.
형, 제가 그래가지고 지금 저희가 봄 기본 종합반에서 가르치는 모든 과목을 대학교에 학점을 좀 조사했거든요.
뭘 뽑아?
한번, 자, 형, 들을 준비 되셨나요?
뭘 뽑아?
한번 들어갑니다.
<laughs> 아.
자, 이거 빠르게 편집해 주세요.
중급 일, 중급 이 육 학점에서 구 학점, 고급회계 삼 학점, 그래서 재무회계가 구에서 십이 학점, 원가회계 삼 학점, 관리회계 삼 학점, 전략적 원가관리 삼 학점, 그래서 원가회계 총 구 학점, 세법에 삼 학점, 법인세 삼 학점, 부가가치세 삼 학점, 소득세 삼 학점, 세법 십이 학점, 경제학원론 삼 학점, 미시경제학 삼 학점, 거시경제학 삼 학점.
<clears throat> 좀 쉬고 갈까, 형?
그래서 토탈 육십오 학점.
육 개월 동안? 그러니까 육 개월 동안 한 게 거의 육십오 학점 된다는 거잖아.
네. 대학교 학점으로 환산하면.
아, 그러니까 육십오 학점을 육 개월 동안 공부하는 거예요. 요즘 학교에서 한 학기에 전공 과목 얼마나 들어요?
전공을 많이 들어봤자 다섯 개 이상 못 듣거든요. 그럼 그게 십오 학점.
그럼 십오 학점?
십오 학점.
네.
그럼 육십오 학점을 십오로 나눠보면 사 학기.
플러스 알파.
사 학기 플러스 알파.
플러스 사.
계절학기도 들어야 돼.
사 학기면은 석사를 따는 거야.
오.
맞네.
학사가 들어와서 석사가 되는 거야.
가방끈 길어지겠네.
아, 이거 공부하면 합격증을 받아야 되는 거야.
아.
합격증을 못 받아요. 안타깝게.
마음은 드리고 싶은데.
그 육 개월에 너무 공부할 양이 많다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뭘 해야 되냐. 그 양을 좀 줄일 수 있어야 육 개월 안에 커버가 되는 거지.
자, 사실 학원이 갑의 입장에서 강사들을 모아놓고 약간 조율을 좀 해야 해. 사실은 봄기본 종합반 빼고도 이후에 어, 후속적인 종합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내용.
심화나 객관식 뭐 이런 거 있으니까.
예, 그래서 여기서 배워야 될 범위와 시간을 또 여기서 배워야 될 범위와 시간을 서로 모여서 좀 조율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거든.
아, 그러니까 기본에서 공부한 거를, 그러니까 필요한 것만 공부하고 심화에서도 심화를 할 수 있게끔 커리큘럼을 짜줘야 된다는 뜻이네요.
음. 음. 그렇죠. 누군가가 좀 조율을 해줘야지.
그거를 이제 조율해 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학원이 갑이어야 되거든.
음, 네.
갑은 학원이다, 강사다.
강사다.
아, 학원의 갑은 항상 강사거든.
아, 정말요?
그러니까 학원 입장에서 강사한테 요 시간 안에 하라고 못 하는 거야. 학원이 딱 강사들한테 몇 시간 딱 정해주면 강의하는 사람이 그 시간 안에서 수업을 해주면 어, 듣는 애들이 다 복습을 할 수 있을 텐데, 음, 그러다 보니 개별 강의하는 사람들은 자기 과목을 다 온전히 하려고 하고, 그들이 다 모인 순간 이게 다 합치면 어, 카페 파티가 되는 거지.
아, 가벼 파티.
그래서 그걸 다 모으면 복습을 못 하는 거야, 또 수강생은. 응?
총체적 난국이네요.
네.
음.
일단 첫 번째 실패 사례의 그 주요한 이유가 되지 않, 원인이 되지 않을까.
원인, 원인인 거지. 구조적 요인.
구조적 요인.
너무 과목별로 모든 걸 다 커버하려고 한다.
음.
그러다 보니 먹을 수가 없다.
음.
응.
그럼 지금 말씀 주신 게 범위가 너무 넓다는 사실과 이제 선생님들 간의 그 이해관계 때문에, 그러면 이 그 기본 종합반이라는 게 결국은 누구를 위한 수업인가요? 결국?
원래 종합반은 수강생에 최적화도록 시간을 짜야 되지만 강사가 갑이기 때문에 갑 강사들은 사실 강사 매출액은 종합반보다는 단과가 훨씬 크거든. 사실 우리도 심리적으로 마찬가지잖아.
음. 사실 그러니까 눈앞에 보이는 종합반 수강생의 합격을 위한 강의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가슴의 구십오 퍼센트는 보이지 않는 내 단과 온라인 수강생을 위한 수업을 하고 싶다라는 게 사실 강사 본심일 수 있지.
그러다 보니 이게 특별히 제한되지 않으면 응? 서로 조율하면서 그걸 제한하지 않으면 결국 강의한 사람은 단과 수강생에 초점을 두는 거고, 단과 수강생에 초점을 둔다는 얘기는 뭐냐면 시험에 나오는 주제를 백 퍼센트 커버해야 된다는 거, 모든 과목을.
그 많은 지엽적인 거.
아, 그럼 그걸 다 커버하다 보면 그 수업을 꽉 채우고 나오면 복습 시간이 전혀 안 나오게 되는 거지. 예? 사실 봄종합반 듣는 애들 입장에서 그 단과 수업을 다 커버하면 제일 좋지. 근데 그게 양이 오전 오후 수업 막 꽉 차가지고 그렇게 해버리면 결국 수업 듣다가 복습 안 되고 지나가니까 종합반 수강생은 열심히 수업을 들어도 사실은 잘 복습이 안 돼서 자기 게 안 되는 그런 악순환이 되는 거야.
음, 결국 내가 아까 이야기한 거와 맞물리는 부분이 있는데 강사 개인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상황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강사들 간의 경쟁이 매우 치열하거든. 그러다 보니까 내 강의에 저 사람이 한 게 없으면 안 돼. 그러면 걔는 빼먹은 강사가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완전성을 확보하려고 하다 보니까 내와 경쟁 상대에 있는 A 강사가 한 건 내가 다 하고 하나 더 해야 돼. 십 년에 한 번씩 나오는 강의, 그, 그런 어떤 강의 분야, 그거 반드시 해야 돼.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것처럼 별표도 쳐야 돼. 그래야 특이한 거 가르치는 그런 강사가 될 수도 있거든. 이러다 보니 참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눈앞에 있는 종합반 학생의 합격을 위해 그리고 이후 과정과의 연계, 어떤 종합적 조율 속에서 가르치는 게 아니라 자기 극대화를 위해서만 가르치다 보니 더없이 강의 시간은 늘어날 수밖에 없고 그 반대급부로 우리 수강생들은 복습할 시간이 하나도 없다라는 게 정말 큰 문제지.
그 시간표가 실제로 쓰는 시간표는 보면 오전, 오후, 주말까지 막 시간표가 있는데 사실 학생들이 보는 종합반 시간표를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면 그 시간표가 아니야.
그러니까 학원도 모객을 해야 되니까 일단 <laughs> 시간표는 좀 예쁘게 만들고 그리고 실제로 보강이 들어간 그 덕지덕지 토요일이고 일요일이고 정말 이십사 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 학원, 그 실질적 보강이 막 들어간 시간표는 내부용으로 따로 갖고 있는 이 공시용과 공시용과 내부용이 다른.
재무회계 목적의 수강생용 시간표, 그러니까 외부에서 신청하려는 애들,
어.
주식회계 아닌가요?
네.
그 다음에 수업 듣는 애들을 위한 관리회계 시간표가 따로 있다는 거지.
내부 사용과 외부 공시용이 따로 있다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로.
아, 배우신 분들의 농담은 다르네요.
<laughs> 고마워.
하하하하.
배웠네, 배웠네.
내가 원가관리 가르쳐요.
<laughs> 전 재무회계.
실제로는 복습을 못하고 못하고 그냥 수업만 열심히 듣는 학생들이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 실력이 쌓이지 않는 거죠.
음.
음.
앞서서 말씀드렸던 두 가지 구조적인 문제를 요약해보자면 첫 번째는 범위가 굉장히 넓다.
음.
그리고 각각 강의한 사람들이 백 퍼센트 커버해야 되니까.
음.
음.
그리고 종합반 강의를 강사가 그 본인의 기본 단과 촬영을 위해서 쓰고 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수업 시간이 다 많아지고 그래서 복습 시간이 없다.
음.
그렇게 요약이 되는데 그러면 그 상황에서 보통 일반적으로 학생들은 어떻게 대처하는지 궁금해요.
아, 이럴 때 보통의 착한 학생들은 어떻게 행동하냐면 사실은 그들은 이 종합반 과정을 따라가다 보면 어떤 순간 새로운 진도를 나가야 되는가 아니면 멈추고 복습을 해야 되는가 선택의 기로에 서는데
복습 시간이 모자라고 할 거 많으니까. 응.
많으니까. 근데 이때 아, 복습보다는 학원에 나가서 새로운 진도를 배우는 게 이게 올바른 학생의 길이라고 생각하고 계속 학원을 나와.
아유, 우리나라 뭐 제대로 교육받은 애들이야 당연히 선생님이 가르치는 걸 열심히 가서 들어야지.
어, 그럼요.
그게 착한 학생이지.
학교 열심히 가고. 어, 맞아요.
개근해야죠.
아, 종합반 애들 얼마나 착한데. 응?
음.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복습은 없고 수업 진도만 나가게 되는 거고. 강의실이 네.
그래서 종합반에 맨날 하는 멘트가 있잖아.
예, 예.
어.
제가 하는 말이 뭐냐면은 사실 이 종합반 수업, 이 수업의 주인공은 여러분이고 여러분의 합격을 돕는 제가 조연입니다. 제 돈벌이에 조연이 되지 마십시오 라고 얘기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딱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강사의 돈벌이에 조연이 되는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하는 학생이 주인공이 되지 못하고 조연이 되는 현실.
종합반 수업을 할 때마다 항상 이제 안타까웠던 게 뭐냐면 애들이 오전에도 복습할 시간 없이 수업을 듣는데 이게 내가 뭐 혼자 이렇게 범위를 좁힌다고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그래버리면 내 과목만 마치 무성의한 것처럼 거꾸로 또 애들이 느껴. 그러니까 이것도 시간을 많이 쓸 수밖에 없는 거야.
음.
남들이 막 백, 한참 쓰는데 나만 조금 쓰면 이상하잖아. 다 같이 줄이지 않으면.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수업하면서 학생들한테 요번에 들었을 때 요 정도까지 공부하는 게 자기 coverage라면 요까지 보고 요 뒤는 나중에 봐라.
음.
아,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데 근데 학생들은 착하니까 그걸 다 들어. 되게 그래놓고 이제 열심히 듣는데 점점 눈빛이 흐리멍텅해지지.
동태눈깔.
아.
집중은 없고 그러면서 이제 응?
어.
음.
응? 응, 그거 하면서 이렇게 막 참으면서
이렇게, 네.
아, 그 더 속상한 게 지가 잘못한 줄 알아.
하는데
구조적으로 형 복습 시간이 없는 건데 막 졸고 피곤하고 막, 막 이렇게 때리면서 수업 들을 때 너무 미안한 거예요.
되게 좀 안쓰럽고 그래서 뭐 그런 부분 때문에 착한 학생들이 결과가 좋아야 되는데 그게 공정한 세상이잖아.
예.
근데 약하게 열심히 수업 들어도 사실 실력이 쌓이지 않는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지.
갑자기 기억이 나는 게 제가 그때 종합반 들으면서 네 시간 반을 잤거든요. 근데 제가 용남쌤을 처음 일 대일로 뵀을 때 선생님이 저한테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셨던 게 기억이 나요.
어, 그러니까
제가 그때 맛이 갔었는데 선생님이 근데 그렇게 잠 줄이는 거 좋은 거 아니야.
음. 음.
막가 보이진 않던데.
<laughs>
<laughs> 그렇게 착한 친구들이 자기를 의지로, 그러니까 이건 내가 의지, 내 문제다.
맞아.
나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내가 문제가 많아서 이걸 커버 못하고 생각해서 열심히 해보다가 그 선이 점점점해서 뜩 꺾이면 그 뒤가 슬럼프 오든가 망.
예, 예. 이후 과정을 또 그 따라갈 수 있는 체력이나 정신력이 그냥 다 사라지는 그냥 진공 상태로 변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상황이 되지 않도록 해야 되는 건데 구조가 그러지 않아야 되고 그럼 종합반 되는 학생들도 그걸 자기가 이제 개인적으로 해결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학생이 개인적으로 해결을 해?
예. 아, 그럼요. 그러니까 자기가 그때그때마다 아, 내 체력이 떨어질 것 같으니까 잠시 진도는 세우고 내가 복습을 통해서 정신력이나 체력을 다시 채우고 다시 또 나가고 채우고 이런 걸 하면 걔는 수능 수석이죠.
내가 맨날 하는 얘기잖아요. 종합반 수업 들으면서 이제 이렇게 하다가 네. 선생님 복습이 복습 시간 없으니까 내가 복습을 하잖아. 선생님 계속 진도를 나가고 나 복습하고 계속 나가고. 그럼 어느 타임에 이제 선생님 먼저 가세요.
아니요.
전 내립니다. <laughs> 그래서 이 친구 싹 버리는 거야. 어?
그러면 이렇게 열심히 하는 학생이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는 교훈이 없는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게. 아니,
이, 사, 이 사람 뭘 잘못한 거예요? 이 학생은?
그러게.
잘못한 거 없어.
없어요?
없나?